예. 예, 하, 지난주에 잠깐 저한테 다녀가면서 그 상담을 하셨던 분이 말씀하시기를 자기가 무허가 건물에서 입주해서, 어, 그 세입자로 살고 있는데 보호를 받을 수 있냐고 이렇게 말씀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세입자는 예, 그 주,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그분이 좀 의심하는 거는 무허가 건물이기 때문에 혹시 보호를 받지 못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예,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주거용 주택으로 사용되는 무허가 건물이라도 어, 그 무허가 건물이 임대한 사람의 소유이고 어, 그럴 경우에는 일정한 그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을 예, 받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그분은 그래서 단지 문제는 어, 임대 기간이 좀 그분은 많이, 많이 오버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지 이제 그 임대 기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에, 보호받을 수 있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에, 임대 기간이 이제 그 만약에 그 이 년 계약을 했으면은 어, 갱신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이미 그분은 뭐 십 년 이상이 <laughs> 넘은, 어, 임차인이었기 때문에, 어, 계약 기간을 더 연장할 수 있는, 예, 그런 권한은 없는 임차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그 무허가 건물도 일단 주거용 주택인 경우에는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을 때는, 에, 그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예.
그럼 무허가 건물이라는 게 어떻게 존재가 가능한 거죠?
네.
허가를 안 나면 집을 못 짓잖아요. 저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 그, 그러니까는 이게 그 무허가 건물 같은 경우는 에, 양성화도 시킬 때 양성화 되는 무허가도 있지만 아직 그 무허가 뭐 시골에는 뭐 무허가 건물들이 널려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원래는 이제 그거를 관공서에서 철거를 해야 되겠지만은, 에, 그게 또 너무 가혹하게 또 철거하는 건 좀, 에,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존, 그 무허가 건물로서, 어, 특히 뭐, 어, 예, 간접강제 방법으로 그 정, 양성화 시키기 위해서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예, 과태료도 안 부과하면서 그냥 그 무허가 건물 인, 상태로 있는 건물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어, 세입자는 무허가인지 모르고 이, 임차하는 경우도 있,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기 그러면 그런 거 계약을 할 때 최초에 이제 오래 사셨던 분들 방금 사례를 빼고 그 새로 만약에 제가 어떤 뭐 어떤 어떤 장소에 입주를 한다, 주택에.
네. 네, 네.
그때 등기부등본에 이게 무허가다 아니다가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어, 등기부등본이 없죠.
등기부 등본이 있으면 허가가 난 주택이죠. 어, 무허가인 경우에는 주민등록, 에, 그, 등기가 어, 나지가 않습니다.
아, 그렇네요. 그럼 주소도 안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소는 있죠. 그러니까 주소는 그 토지에 대한 주소가 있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주, 주소가 있기 때문에, 에, 토지에 대한 주소는 나오는데, 뭐 등기부가 없기 때문에, 어, 이게 무허가인지 아닌지는 세입자가 뭐 확인만 하려고 그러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위치에 대한, 아,
예, 근데 이제, 어, 무허가지만 그래도 꼭 그, 그 세입자로 그 무허가일 경우에 좀 저렴하고 이런 면이 있기 때문에 세입자 입장에서는 꼭 또 거기에 또 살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럼 우리나라 시스템이 아직도 가스나 수도, 뭐 전기 같은 게 무허가 건물에도 설치는 해준다라는 소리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거죠. 맞, 맞습니다. 예. 일단은 그, 그 건물이 있으면은, 어, 사용할 수 있는 건물이 있으면은 가스든 전기든 일단은 설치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했을 때 무허가는 안전상의 위험이나 여러 가지 뭐 보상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뭐 화재보험 같은 것도 분명히 불가할 텐데, 그러면 만약에 거기다 뭐 예를 들어서 집이 뭐 만약에 어떤 뭐 큰 재난으로 인해서 무너졌다거나 했을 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집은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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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무허가인 건물들이 이제 뭐 말씀하셨듯이 화재 위험에 더 노출될 확률이 더 높다고 말씀하지만은 그게 그 건물이 부실해서 무허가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그 주택이 허가가 나지 않는 지역인 경우에 이제 뭐 건물은 그 잘 지어놓을 수 있죠. 잘 지어놓을 수 있는데 단지 허가가 나지 않은 이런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러면 그렇게 이해할 수 있, 예를 들어서 그린벨트 집을 지으면 안 되는 땅에 집을 지어놓은 경우도 해당될 수 있을 것이고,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면 결국은 그 저라도 예를 들어서 그린벨트에 내가 무허가라도 내가 집을 지었고 내가 그냥 살 거야 라고 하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국가에서는 이런 것에 대한 어떤 그 아무것도 사실은 할 수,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밖에 저는 안 여겨지고 현실적으로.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린벨트에 저촉되는 거는 음, 그 국가기관에서도 엄하게 다스리기 때문에 함부로 그린벨트에서는 그린벨트를 훼손해서 예, 건물을 짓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음. 그럼 허가가 난 건물과 무허가 건물의 차이는 정확히 그 뭐 세금을 안 내고 뭐 이런 것 차이입니까? 아니면 뭐가 다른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허가가 안 난, 이제 그 건축 허가가 안 난 거라는 거죠. 건축 허가가 안 나는 곳에 건축을 해서 무허가인 건물, 조, 자, 건물이 자체가 존재하는 거죠. 그게 이제 무허가 건물인 거죠. 그래서 등기가 안 나는 거죠.
그럼 거, 그러면 등기가 안 났다는 거 한 차이점이 하나 있고, 그러면 건물을 지을 때 그 건물이 안전하게 무허가지만 안전하게 지었다라는 것을 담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등기가 안 나는. 네. 네. 네.
그건 없죠, 일단. 예.
그건 건설사가 그냥 양심에 의해서 하는 것 외에는 그러면 그래서 부실하게 지을 수도 있고 그 아니면 뭐 잘 지었는데 무허가일 수도 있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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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러니까 그게 건물을 그 잘 짓고 못 짓고 때문에 그 무허가라고 어, 기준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지역에 건축할 수 없는 상황인데 건축을 했기 때문에 무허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서 주변에 어떤 이제 그게 좀 이렇게 별로 마음에 탐탁치 않은 분들이 어, 민원을 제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왜 허가를 안 난 건물을 계속 저렇게 방치하느냐, 과태료만 물고 뭐 철거를 하, 하거나 어, 그 사용을 못하게끔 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는 민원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그 구청에서도 그동안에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 않던 에, 에, 건물에 대해서도 그때는 그 단, 단호하게 이제 그 과태료를 부과, 부과하게 됩니다. 민원이 들어왔을 때는 어떻든 그 민원에 대한 그 해, 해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저, 저 같은 경우 약간 좀, 좀 마음을 나쁘게 먹으면 이 정도의 정도의 그 관에서 약간 미비한 정도, 뭐 과태료 정도만 무는 거라면은 그 제가 그래서 무허가지만 집을 자유롭게 지어서 충분히 그래서 뭐 도시가스도 가스 뭐 연결할 수 있고 전기도 들어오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면은 무허가니까 세금을 거둘 수도 없을 거 아니고 재산세나 뭐 이런 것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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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제 무가, 뭐가도 이게 그 무허가 건- 건축물 대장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이.
아, 그럼 거기에도 세금이 부과가 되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게 굉장히 또 많이 뭐 특별한 제재가 없다면은 계속 그런 것들이 늘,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많을 것 같은데, 예.
근데 이제 그게 뭐 의도적으로 뭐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과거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허가를 받는 것에 좀 약간 좀 그 느슨한 상태에서 그게 이제 장기간 지속되다 보니까 음 그거를 이제 무허가인 상태로 그냥 지속된 그, 그 항공 촬영 같은 경우 보면은 옛날에 이제 뭐 무허가로 줬지만 거기에 존재하기 때문에 함부로 관공서에서도 그걸 뭐 철거를 못 한다든가 뭐 이런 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 그 그것이 좀 민원이 들어오거나 음, 소란스러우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관공서에서 어떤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그게 정부가 누가 하느냐가 아니라 이건 수십 년 동안 아마 그러면 쌓였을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그걸 어떻게 보면 제대로 좀 관리 감독을 하고 양성화해서 무허가가 있던 건 쉽게 사람처럼 무법자가 계속 있다라는 거고, 그걸 어떻게 보면 방임하는 게 된다고 저는 이- 느껴져요.
그렇죠. 네. 음. 네.
물론 거기에는 어렵게 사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고, 예, 이제 우리 옛날 말던 뭐, 그 무허가 뭐 밀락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걸 양성화할 수 있게 제도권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노력이 사실은 뭐 정, 정치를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은데,
네. 근데 이제 그 양성화를 그, 그 건물주가 원하면은 양성화를 가능하면 해주려고 노력하겠죠, 관공서에서.
네.
근데 그 건물주 자, 본인이 양성화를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고, 아까처럼 이제 그 민원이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그 민원 해결을 위해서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고, 과태료를 부과하면 과태료를 받지 않기 위해서 양성화를 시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 한번 예전에는 이제 뭐 건축하신 분들 얘기를 간혹 이렇게 들을 경우가 있, 있는데 이런 허가 나는 게 사실은 이제 회사나 이런 데서는 의사결정이 굉장히 빠르지 않습니까?
네.
일반 기업들은 뭘, 뭐 짓거나 건축물 할 때 어떤 뭐 건설 업체를 불러서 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굉장히 빠른데, 반대로 관에다가 이걸 허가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서류를 다 준비하고 건물이 이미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인허가가 오래 걸려서 사실은 우리 저기 국민들 입장에서는 시간이 뭐 한 달, 두 달이 굉장히 그, 그 관공서나 이런 데서는 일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비용적으로도 막대한 손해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것도 하나의 어떤 요인을 적용해야 하지 않을까. 늦, 너무 늦, 늦은 그 행정 처리, 인허가 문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무허가가 된 과정에 대해서. 아까처럼 어, 임시로 전왔는데 그것이 처음에는 임시로 전라고 했는데 <laughs> 나중에는 그게 또 계속 지속적인 사용이 되, 되다 보면 또 무허가인 상태로 계속 지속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과거에 또 지방이나 이런 데는 사실상 이 허가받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민감하지가 않은 것이 많겠, 많겠죠. 그러니까 도심이나 이런 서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예민하지 않습니까? 무허가를, 어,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뭐 허가를 받지 않고 건축한다는 건 뭐 요즘은 이제 상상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무허가 건물들이 많이 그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러니까 농가주택 같은 경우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허가를 받지 않고 어, 질 수 있는 규모도 이, 있지만은 또 그게 이제, 어, 오버가 되면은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냥 무심코 에, 그 습관적으로 그냥 막 건물을 짓다 보니까 음, 무허가인 상태로 오래 지속될 수가 있는 거죠.
뭐 창고나 뭐 그런 것들도 예전에 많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하남이라든지 이런 데 일대 축사로 허가를 받고 실제로 가면은 뭐 창고로 썼다든지 뭐 그런 것도 예가 되겠네요, 그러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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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우선 이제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니까 뭐 그렇다 치고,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내가 살고 있는데 확인해 봤더니 이게 내가 미처 등기부등본도 확인 못하고 지금 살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무허가다. 이랬을 때는 어떤 그 세입자는 어떤 조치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사를 그냥 가는 게 준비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거기가 이제 자기가 입주해서 사는데 큰 지장이 없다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민등록을 옮기고, 어, 확정일자를 받아놓으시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입, 그러니까, 예, 입주를 하시, 입주해서 전입신고를 하시고 확정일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래도 마음이 좀, 아, 좀 짐이 되신다면은 빨리 기회가 된다면, 형편이 된다면 이사 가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불안해 할 수도 있겠네요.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네. <laughs>
화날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지금 그, 그 임차인이 무허가 건물에 입주함으로 인해서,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받을 수 있는데, 에, 건물이 철거되는 경우에, 에, 그 피해를 볼 수 있는 경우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뭐 건물이 철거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데, 에, 일단은 등기가 되어 있는 건물에서는 세입자가 건물로부터, 어, 임대인이 망가져도, 어, 이, 어, 건물로부터 등기가 되어 있는 건물로부터, 어, 보-, 임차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보루인데, 에, 무허가 건물에 이, 임차한 임차인에게는, 에, 그러한 것이 보장이 안 된다는 좀 약간 단점이 있는 것은, 어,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셔서 무허가 건물에 입주해서 할 때는 이, 당연히 그래서 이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좀 저렴한 가격으로 뭐 임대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예, 조건이 붙을 가능성이 많겠죠.
쉽게 말해서 우선 허가가 돼 있는 건물이면 임차인이 뭐 어떤 뭐 재정난 문제가 생기더라도 뭐 경매를 들어간다든가 이런 식의 어떤 일정한 절차가 있, 있고 그 기간 동안에 세입자는 보호를 받을 수 있는데, 어, 이게 갑자기 뭐 당장 내일에 철거되진 않겠지만 철거를 한다 그러면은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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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받을 수 있는 목적물이 없, 없어져 버린다 이거죠.
예, 임, 예, 집주인이 뭐 건물주가 뭐 돈을 돌려주지 않는 이상은, 저는 제일 불안한 게 뭐냐면은 이런 절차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뭐 재판하고 어쩌고 돈을 청구하고 할 때 기간이 보통 뭐 일 년, 이 년 걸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럼 그동안은 결국은 집이 없다는 거거든요. 있을 때가 살고 있던 사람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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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철거되면은 어떻든, 어, 무허가 건물의 임차인은 피해볼 가능성은 있는 건 마-, 사실이에요.
예. 그냥 길바닥에, 속된 말로 길바닥에 내, 나 앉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네요.
그렇지만, 그러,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인이 능력이 있는 임대인인 경우에는 별 문제가 안 되지만은, 예, 임대인이 유일한 그 재산이 무허가 건물만 갖고 있는데 그걸 임대할 경우에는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어, 음, 알겠습니다.